축사의 마지막 타임입니다. 일곱 번째네요. 마귀에 대해서 쭉 여섯 번을 공부했습니다. 이제 마무리. 그러면은 내가 마귀한테 장악당한 것을 분별해야 되는데, 분별하는 가장 기본적인 다섯 가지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도, 구원받은 사람이죠. 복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확신까지 가져야지. 난 성도야 말해가지고 잘 안 믿습니다. 그 사람이 확신하고 있다는 증거도 나와야 되고, 또 그 행동이나 말에서 분명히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나와야지, 아, 저 사람 성도구나. 그 전에 성도 전에 뭐라고 저는 얘기합니까? 교인이에요. 교인. 교인 아니면 종교인. 불교 신자랑 비슷합니다. 성도는 절대 마귀가 완전하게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구원받은 성도는 성령님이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님과 마귀가 같이 내주할 수가 없습니다. 더럽고 악한 것이랑 성령님이 거룩한 것이, 이거 첫 번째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한테 지배당하고 억압당하고 영향력은 받을 수 있지만은 완벽하게 소유돼가지고, 완벽하게 소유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자연인들이랑 교인들입니다. 이게 성도가 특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얼마든지 쫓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완벽하게 마귀가 소유를 못하기 때문에. 겉에서 이렇게 지배하고 미혹하고 억압하고 영향력은 가능하지만은 소유 단계로는 백 퍼센트 소유 단계는 못 들어간다는 거. 어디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두려움에 이르는 속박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 삼으시는 영을 받았나이라. 그분을 힘입어 우리가 아바 아버지하고 부르짖니라. 아멘. 두려움에 이르는 속박의 영, 마귀란 얘기입니다. 두려움을 갖고 우리를 속박하고, 이 전 시간에 봤죠? 다섯 단계로 쭉 내려가면서 파멸의 단계로 끌고 간다는 거, 이 속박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속박의 영과 양자 삼으시는 영, 성령님과 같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배를 받을 수 있지만은 이게 첫 번째입니다. 깨닫고 있으면요, 마귀한테 빠져나올 수 있는 첫 번째 단서가 되죠. 또 하나, 이렇게 지배받아도 대중, 우리 이제 표현들을 하는 겁니다. 대중소로 크게 지배받고 있냐, 중간쯤 지배받고 있냐, 작게 지배받고 있냐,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각자가 이제 판단, 상황마다 판단해야 됩니다.
이렇게 장악했을 때에 분별하는 방법의 첫 번째, 영적 갈급함을 상실했다는 얘기입니다. 무기력 상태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무기력 상태. 자, 이 무기력 상태가 어디서 드러나냐면요. 첫 번째, 말씀과 두 번째, 기도와 예배와 건의에 대해서. 자, 첫 번째, 말씀. 읽거나 듣거나 묵상하는 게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부담으로 와요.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게 거북스럽거든요. 또 진리를 왜곡하고 자기 뜻대로 해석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게 또 쏙쏙 들어갑니다. 유튜브 틀어놓고서. 아, 그래, 저 말도 맞아. 왜 십일조를 해? 쓸데없는 거지. 이런 식으로 영향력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성경보다는 세상 책, 사상, 심리학, 점술 이런 쪽으로 물, 물줄기가 이제 틀어지는 거죠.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내 마음이 비면요, 뭔가 채워야 돼요, 사람은요. 그거 안 채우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말씀에 대한 거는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 지금 이 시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리니 내가 그 땅에 기근을 보내리라. 그것은 빵으로 인한 기근도 아니요 물로 인한 갈증도 아니며 오직 주의 말씀들을 듣는 것에 대한 기갈이니라. 아멘. 지금 이 시대에 엄청난 루트로 하나님 말씀을 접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속에서도 성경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기가 막힌 세상이 왔어요. 진짜 제가 봐도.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 흔하니까는요, 그 귀한 걸 모르는 거예요. 저는 세대도 그렇지만요, 그래서 성경책을 찾고 읽는 게 앞으로도 저는 올라갈 때까지예요. 이거 귀찮아요. 근데 무조건 찾습니다. 밖에 나가서 성경책을 안 가져갈 때는 핸드폰을 보지만. 그렇다고 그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는 이게 평생 습관이니까. 자, 말씀. 점점 멀어지기 시작한다는 거. 서서히입니다. 서서히. 그 다음에 기도 생활이 괴로워져요. 우리 기도가 막혔다는 얘기 하죠. 그리고 또 피-, 기도하려니까 피곤해져요. 별안간에. 무릎 꿇으니까. 정신이 산만해져요. 이게 마귀가 작동하는 거죠. 그리고 잡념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고 원망, 분노가 올라와요. 이렇게 기도한다. 어, 이거 지난번에 나한테 잘못했던 그 사람 뭐 지체라든지 누가 생각나면서 야, 그걸 그날 패대기 쳐버렸어야 되는데 내가 참았구나. 그랬더니 아니 오늘 기도 안 되겠구나. 치워버린다는 얘기예요. 저도 다 겪어본 겁니다. 평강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면 평강이 와야 되는데요. 분노가 안에서 끓는다는 얘기죠. 참고구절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적어두세요. 그 다음에 예배 넘어갈게요.
예배 참석하는 게 귀찮아지죠. 가나안 성도라 그러죠. 가나안 성도가 뭡니까? 안 나가. 거꾸로 읽으면 되죠. 그리고 유튜브로 대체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몇 번 안 나가는 거 괜찮아. 몇 번이 이제 한 달로 가고 두 달로 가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에 가서 참석해서 지체와 교제, 설교를 못 들으면요, 자기 체험, 환상, 감정으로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더 옳은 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요? 이사야 일 장 십이 절에 너희는 뜰만 밟고 가는 뜰족이다. 성소나 지성소나 안 들어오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세가 되도록 모이기를 더 힘쓰라 그랬는데 안 나갑니다. 지금 세상이 틀면은 방송 다 나오잖아요. 기독교 방송 이런 데서 설교. 그걸로 만족하는 겁니다. 그거랑 현장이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영적 갈급함 상실할 때 이게 네 번째 권위에 대해서 질서죠. 하나님이 세우는 질서. 국군함 줄이지라 그러죠? 하나님의 성경에다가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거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순종과 복종 필요 없는 거야. 지금 세상이 얼마나 자유스러운 세상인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입니다. 너희를 다스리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복종과 순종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억지로 하는 게 복종이죠. 기쁘게 하는 게 순종이고. 그들은 마치 자기가 회개 보고할 자인 것 같이 너희 혼을 위해 깨어있나니 그들이 기쁨으로 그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것은 너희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런 말씀도 다 무시해버립니다. 자기 고집, 자기 주장대로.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요, 거짓 교훈, 영적 사기꾼들, 사이비들에게 쉽게 당하는 문을 열어놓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본인이 지금 하나님 말씀, 기도, 예배, 대표적인 겁니다. 권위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마귀가 장악하는 거 퀴즈죠, 실질적으로. 근데 성경은 답을 다 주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 들어오면은 장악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크냐, 중간이냐, 작으냐, 이거 차이가 있다 뿐이지. 두 번째, 이거 방치하면요, 영적으로 민감함이 거꾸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죄에 대해서 내가 영적으로 민감하면요, 바로 반응합니다. 양심이 찔리기 때문에 하나님, 아, 잘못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 근데 영적 민감함이 둔해지면은 반복해서 죄를 지면서도요, 뭐 다 이렇게 사는데 뭐 어때, 이 정도는 습관이 된다는 얘기죠. 양심에 찔리는 것도 무시해버립니다. 한 번만 건너가지, 대충 그냥.
화인 맞았다 그러죠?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다 그렇게 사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 그리고 은혜가 상실되면서 대표적으로 정죄감과 두려움, 패배감, 그리고 절망과 낙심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탄식하고 절망하고 낙심할 때에 잘 보십시오. 낙심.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요, 처음에 젖 먹을 때는 이 정도 할 수 있어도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셔. 낙심이라는 단어 자체도 안 씁니다. 절망이라는 말도 안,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알게 모르게 대화하면서 나옵니다. 장악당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참고로 시편 사십삼 편 오 절, 여기 여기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두려움이 내 마음에 들어온다는 얘기도요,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두려움이 사람을 오게 돼 있어요. 근데 맞받아 쳐버려야 돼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지 아니하셨어. 까불지 마. 꺼져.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 훈련이 안 되면은 그것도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함이 떨어진다는 얘기는요, 무분별, 분별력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이렇게 되면 세상 가치관과, 이거는 이제, 자, 제가 다섯 가지 얘기할 거지만요, 이거 가장 쉽게 드러나는 게 서로 대화하다 보면요, 토론하다 보면요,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그때 그 사람이 장악당하고 있다. 아, 전 깨닫죠. 상대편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에서도 나와요, 그게. 사람은요, 입에서 나오는 말은요, 행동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걸 붙들고 있기 때문에 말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마음에서. 그거 판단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아직 한참 멀었구나. 세상 가치관과 타협한다는 얘기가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은혜 받았을 때는 하나님이 최고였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마귀한테 장악당하고 가면요, 세상에서 하는 거 뭐예요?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이죠? 세상에서 뭘 숭상합니까? 성공, 쾌락, 욕망, 돈, 이런 거죠. 명예. 여기에 이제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걸 정당하게 주장합니다. 돈 벌어야죠. 가족이 있는데요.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고 노후 대책도 맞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 누구 의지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붙잡아야 돼요. 근데 세상 방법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마귀 들렸다는 얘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가보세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딱 잘랐어요. 세상에서 오는 것들은 단 하나도 사랑하거나 붙들지 말아라. 의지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야. 너 하나님 사랑이라고 부르짖고 있지? 근데 너 세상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이중인격자, 위선자라는 얘기입니다. 너는 아버지 사랑을 진짜 모르는구나. 네가 세상을 사랑하는 것만큼 나를 붙들어봐라. 내가 어떻게 의식주 해결해 주는지. 안 믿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 아무리 그 읽어도 깨닫지 못하고. 자, 이렇게 세상 가치관과 타협하는 거를 무감각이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감각이 이제 무뎌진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세상 우선순위가 두고 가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 마음 안에는요, 미래에 대해서 절망과 불안이 가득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붙잡고 세상을 붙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은 만족도 주, 일시적으로 줍니다. 채워주지 못합니다. 잠시지. 지나가는 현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절망과 불안을 가지고서도 계속 굴러 들어가요. 불나방처럼. 성령님과 마귀의 속삭임을 이 정도 되면은 분별 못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그 길로 가는 거죠. 이걸 성경적인 용어로 두 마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두 마음을 가지면 불안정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알면요, 심리학자보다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사자는 근데 이런 걸 안 믿습니다. 아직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사람을 판단하지는 못하지만은요, 성경의 기준을 머릿속에 놓고 있다 보면요, 그걸 잣대로 제가 보거든요. 그래서 저 분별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사람 사랑이 없어져요. 입술로는 하지만은 감사할 줄 몰라요. 그리고 드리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대표적인 거죠. 소망도 없어지고 자유도 없어지고 기쁨도 없어집니다. 이 단계 되면은 이제 무관심 단계로 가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본인은 아니라 그러지만요, 이게 사랑과 감사와 드림 대표적인 거죠 썼어요. 이렇게 되면요, 그 사람은 냉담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까칠한 사람. 자기 딴에는 뭐 은혜 어쩌고저쩌고 떠들지만은 실질적으로는요, 완전히 마음이 굳어져 간다는 얘기입니다. 냉담. 모든 걸 봐도요, 그 감동도 못 느끼고, 꽃을 하나 봐도 기쁘고, 비가 오는 것도 감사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에는 모든 게 즐거워요. 그냥 볼 때마다. 근데 거꾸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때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구나. 본인이 그거를 모른다는 게 비극이죠. 소망, 기쁨, 자유, 상실. 그리고 입에서 이제 나오는 게 뭐예요? 요만한 일에도 원망과 불평. 너 때문에 이렇잖아. 네가 내 인생을 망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상대편에다가 계속 지적합니다. 그리고 혼자 있으면 우울증에 사로잡히고, 골치 아픈 상태로 돼갑니다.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빠져들어가는데 당사자들은 이거를 이제 병원 가면 뭐라 그래요? 신경성이고요. 정신병의 일환이고요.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의사들은. 그들은 판단 못하죠. 이거는 성경의 잣대를 들이대야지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우리를 만드신 분 아닙니까? 영혼 몸을. 그러니까 우리한테 무슨 잘못이 생기면은 영혼 몸을 통해서 나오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너희들 봐라. 고쳐야 되지 않겠냐. 근데 그렇게 고치지 않고 보지도 않으려고 그러고 이런 상태로 가는 거죠. 육신의 열매는 계속 증가합니다. 우리 육신의 열매 한번 말로만 할 게 아니고 한번 찾아가 봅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죠. 이제 육신의 행위들은 명백한 이것들이라. 곧 간음과 음행과 부정함과 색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증오와 불화와 경쟁과 진노와 다툼과 폭동과 이단파단과 시기와 살인과 술취함과 흥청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내가 또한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 같이 이것들에 대하여 미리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런 것들을 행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하리라. 아멘. 상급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 하나님의 왕국은 들어갈 수 있지만 육신의 열매, 이게 한번 일회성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냐, 반복해서 이 짓을 계속하면서 썩은 열매, 사망의 열매를 키워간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여러 군데 있습니다. 제가 갈라디아서 오 장만 읽었지만요. 고린도전서 육 장에도 있고요. 에베소서 오 장에도 있고 많이 널려 있어요. 욕하는 것도 육신의 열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는 빠져 있지만요. 이렇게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사고를 저지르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체 아니면 가정에서 지뢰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 이제 공동체와 분열할 때에는요, 무책임 단계입니다. 교회와 고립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래요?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갈등 일으키고 분열 일으키고 남의 뒤통수 치러 다니고 뒷담화하고 미움, 다툼, 시기 그 가운데 그 사람이 꼭 껴있어요. 공동체 생활해보면 알 겁니다. 말썽꾸러기들이 중증이죠. 그리고 그 사람은 그걸 즐겨요. 마귀한테 장악당해가지고 화인 맞았기 때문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를. 저 사람이 나쁜 거야. 자기가 판단을 잘했는데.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가정에서도 똑같아요, 그 사람은. 그런데 이제 두 부류로 첫 번째 계속 분열 일으키면서 돌아다니는 사람들, 사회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렇다가 이제 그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옵니다. 여기, 야, 여긴 내가 있을 때가 못 되는구나. 여기는 수준이 안 돼. 이런 저런 핑계 대면서요. 그래서 또 다른 교회로 옮겨갑니다. 예, 한마디로 웃기는 거죠. 그럼 또 그 교회 가서 그, 그 사람이 정착할 거예요? 똑같은 일 저지르고 다니는 거예요. 내가 마귀한테 장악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저는 다섯 가지, 이 다섯이라는 숫자가 은혜의 숫자예요. 실제. 그래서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한 거예요. 성경에서 일, 이, 삼, 사, 다 뜻이 있잖아요. 은혜의 숫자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영적으로 갈급함 상실한다는 거, 네 가지 말씀, 기도, 예배, 권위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영적인 민감함이 뚝 떨어져 가지고 낙심, 절망, 탄식, 한탄, 불신이 나옵니다. 아, 저 사람 빠져있구나, 마귀한테. 그리스도인은 한 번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나올 때는 딱 막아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그리고 세상 가치관과 타협하면서 세상을 따라가는 것을 옳다고 어떤 자는 자꾸 주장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 따라가야 돼. 아니야, 그거 누르려고 그럽니다. 비정상이 정상을 누르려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사랑과 감사와 드림, 소망, 자유, 기쁨 이런 게 없어져 버립니다. 냉담한 상태로. 이제 여기 저는 여기서부터 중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사람 그냥 안 끝납니다. 끊임없이 파괴하러 돌아다니는 겁니다. 자기 직장에서, 자기가 속한 조직에서, 또 공동체에서, 가정에서 계속해서 분란 일으켜가지고 마귀 하는 일이 그거거든요. 파괴시키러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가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은 성도밖에 없습니다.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한지 그것들을 시험하라. 이는 많은 거짓 대언자들이 나와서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아멘. 시험하라. 모든 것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 돌다리 두들겨보고 건너가고 또 다시 찾아보고 성경 찾아보고 그 유튜브에서 말하는 것이 또 제가 지금 현재 가르치는 것이 옳은 건지 성경 찾아가지고 확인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 그대로 듣지 말고 필터링 안 하면요 당하게 돼 있어요. 근데 필터링 하려면 알아야죠. 알려면 뭐예요? 공부해야 돼요.
짧게 마, 마지막 시간이니까요. 그런 마귀를 대적하는 거 말로 간단하게 할게요. one, two, three로 나가요. 자, 첫 번째는 마귀 대적할 때 내 신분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여기 아까 시작할 때 얘기했습니다. 마귀는 우리 성도는 완전히 소외할 수 없다. 일정하게 지배하고 영향력은 미칠 수 있지만은, 그래서 내 신분을 확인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옛 것들은 지나갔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과거엔 내가 너한테 끌려다닐지 모르지만 지금 나는 의인이다. 이런 식으로 성경에 아는 걸 갖다가 오픈해버리는 거예요. 너 나를 건드릴 자격 없어. 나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야. 이런 식으로 신분 확인. Identity in Christ. 나는 주 안에 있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두 번째, 두 번째, 승리 확신하면서 마귀한테 사정하거나 나가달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겼습니다. 누가 이겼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겨버렸어요. 부활로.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조롱거리로, 웃음거리로 삼았다는 거. 넌 예수님한테 패배했어, 졌어. 나는 걸 성경에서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알았어. 이런 식으로 장전을 분명히 얘기하면요, 마귀가 꼼짝 못합니다. 예수님도 신명기 딱딱딱 인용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포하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는 나에게서 또 그 상대편에서 꺼져, 떠나, 사라지라고. 이거예요. 근데 이 확신이 들어오려면은 전체적으로 성경 또 마귀에 대해서 알아야지 이 확신이 생깁니다. 그 전에는 하다가 도망갈 수도 있어요. 겁이 나가지고. 마귀 축사에 대해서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공부할게요.
파란 하늘, 푸른 산, 쪽빛 바다, 그리고 가을바람. 아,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할렐루야.